Howling at the moon.
흠. 지금 한 사흘 지났나? 나흘 지났나? 새 시즌? 뭐... 뭐가 제일 잘 나가지? 여기서 제일 잘 나가는 게 뭔가요? 고울 사장님, 개구울은 일단 아니겠죠? 얼고? 어? 의적을, 의적, 의적. 좋은데? 광질이 잘 나간다고? 아니 아니. 도술 사 초마다 금달젤리 분열 개꿀이죠. 거기다가 뭐 소소한 얼곰까지. 코인이랑 광질? 그럼 천사는 뭐 광질 집는 건가? 흠. 의적 나왔으면 뭐 벌써 일 등인데? 어? 그믐달. 어 원래 여기서 일주자에 그믐달 몇 개, 몇 개 먹지? 그 비 내리는 구간까지 여기네. 여기까지. 아우씨, 아유, 아유, 근데 좀 먹기 힘들다. 사백삼십 개. 어, 많이 모은 거겠죠? 근데 의적 시작하니까 질 거 같지가 않은데 벌써 일 등 같은데? 마법사는 광질 테크로 가면 마법사는 뭘 하지? 그냥 황색이 제일 무난하고 적색도 괜찮던데 근데. 어? 뭐야, 레전드 왜 황색 없어? 망게임이네. 어? 이것도 자력이 아니네? 자력 안 줄 거면은 황색 표지에 자석을 붙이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이 새끼들 왜 구라쳐? 귀싸대기 마렵네. 아, 속도가 무난해요? 속도 없어 이 자식아. 여기도 표지에 신발인데 속도가 없어. 왜 이렇게 구라를 쳐 이거. 표지가 이게 잘못됐는데? 장파로 민다. 어? 아 근데 보더는 디버프도 있네. 광질? 억지 피스타치오? 억스타치오. 아, 억스타치오로 광질 광, 광, 아! 아, 이 쓰레기 같은 쿠키. 금달 다 놓치네. 아, 제발. 아, 아, 내 그믐달. 어, 어, 그믐달 문제가 아닌데? 으아! 어, 어, 아! 아이, 그믐달 너무 많이 놓쳐. 좀 먹기 힘들다, 그믐달. 의적으로 늘린 만큼 아, 먹는 것 같은데. 광질 슈자가 있어야겠다. 광질 슈자 안 나오나? 어, 또 씨발 또 후능 쓸 때 또 용감하게 쓰지. 어, 안 좋은 아침이야. 하나도 안 좋아. 못생긴 구울 여러분을 보니까 좋던 아침 또 어두워졌어요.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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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너무 많이 놓치는데? 아, 점수 레전드. 으아. 어, 막변 제발. 아, 막변 한 번만 하게 해주세요. 아, 아니, 아, 딱 밟고 바락에 쓰면 됐는데 그게 죽네. 어, 막변 없어. 자, 그냥 아낄까? 살 것도 없다. 자석도 없고. 광질 슈자 하나만 주면 안 잡아먹지. 장파?
돌리자. 광질 슈자 주면 어? 흠! 모금 이만 점? 어... 어떻게 생각해 못생긴 구호라. Reroll 한 번 남았고 모금 이만 점. 그냥 집을까? 돌릴까? 돌리면 망할 것 같은데. 어? 아 근데 거대화네. 거대화? 일단 집어. 장파 거대화. 아 이러면 어떡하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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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.. 나 어떡해. 나 육주자 천사 뭐 집어. 거대화 광질? 광질 속도 집기에 장파 광질이 안 나오면, 그리고 슈자 없으면은 젤리도 못 먹어. 어? 이거 원래 머리가 안 닿나? 어 잠깐만, 저거 원래 머리가 안 닿아요? 뭐지? 왜 덜 먹어지지? 조그만 게 어딨어? 아니 이거 다 똑같잖아. 크기는 다 똑같은 거 아니야? 크기가 차이가 날 리가 없잖아. 좀 쿠키가 불공평한데. 따라따 따라따. 그래도 슈자라서 좀 편하네. 수능 슈자는 편하네. 막변이 이쁘진 않네요. 아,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자, 초미니 자력. 나 이번 판 뭐 가지? 초미니 먹을 바에 그냥 먹지 말까? 일단 난 장파 집을래. 장파 집고 돈이 또 남거든요. 그냥 한 장 더 사기? 아니면은 존버해서 곰젤리 생성. 아 근데 곰젤리 점수 안 집었지? 속도 집을까? Flex 하구요. 어 미친 용사 뭐야? 킹갓 용사 뭐야? 광질 슈자를 들고 온 용사? 네가 날 구했어. 용사야. 이십구 등 구호를 구호를 목을 베어줘. 구호를 이 등분 해달란 말이야. 아니 이걸 광질을 용사가 들고 오네. 미친 거 아니야? 와우. 일억 사천. 에너지는 아직도 full. Good. 너무 좋아서 콧물 나와. 아, 제발. 으아, 아, 한 번 더 점프하지. 자, 이십이 등이지만 버프가 아주 고무적이죠. 흠. 일단 이거는 사지 말고. 어? 아 근데 광질 슈자까진 좋은데 광질 생성이 없는 건 똑같은데. 아 그리고 보물도 그거 주의 깊게 봐야죠. 어 램프잖아. 어 근데 팬케이크인데? 어떡하지? 여기서 램프 집기. 이것도 에픽인가? 이거 뭐 줘요? 수정구슬은 에픽 주잖아. 얘는 뭐 줘요? 꿈 길잡이 나와서 뭐 고르란다고요? 곰젤리, 코인, 별젤리요? 그게 뭔데? 점수야? 생성이야 뭐야? 별론데? 곰젤리, 코인, 별젤리? 곰젤리 오만 점 이렇게 주면 집는 정도는 안 주겠지? 차라리 수정구슬 나오지. 랜덤으로 장파 광질이라도 먹게.
장파 광질 없나? 기적 같은. 아, 아 그냥 그거 할걸. 이거 혹시 이벤트 없나요? 메론 다이너마이트 다이너마이트 등장. 까비. 어, 아, 저 아깝다. I love you 느낌표. 팔백십구 개 십칠 등 사실? 자, 천사 뭐 집지? 못생긴 여러분. 거대화 광질 집기. 그냥 광질 속도 집기. 광질은 레어 광질이 있어요. 장파는 거대화가 있어요. 그럼 난 어떡하죠? 거대화 광질을 집을 것인가? 광질 레전드를 집을 것인가? 빨리 추천 좀 해줘. 뭐가 옳은 건지. 거광? 진짜? 맞아. 내 쿠생 망하게 하려는 거 아니지? 이것도 그냥 존버할까? 내가 두 개를 먹을 수 있을까? 파편 했어야 했나? 아이씨, 광질 거광 하라며. 아 근데 거광 괜찮은 것 같아. 자, 거광 들어가자. 수정구슬 나오는지 잘, 어, 별론데? 장파 뭐 없냐? 공주야 설마? 은금이, 연금이 괜찮은데? 연금하겠습니다. 은금이가 코인 점수였나? 코인 매직의 코인 점수 너무 좋은데? 이번 시즌 연금이는 괜찮네. 장파 겸사겸사 하나 챙기고. 어, 어, 시원해? 역시 광질 있으니까 시원한데 왜 멈추지? 어? 왜 안 나와? 아, 이것도 근데 장파 광질 하니까 또 삼꽉 느낌이 이게, 아, 삼꽉 하기 싫은데. 광질 까비. 아, 광질. 아, 다시 할까? 아니, 연금술사가 고닥이 어딨어. 오정구라. 어? 존나 안 나오네. 아이씨. 어? 아이, 다시 해야겠는데? 존나 안 나와. 존나 존나 구. 저, 저 끝. 어, 안 해.
자, 레전 버프. 뭐부터 먹을까? 장파 팔십만 점. 속도, 속도부터 먹을까? 속도를 하면 또 금은달 먹을 수도 있으니까. 어? 누구 있더라? 어마어마한 어마가 뭐였죠? 얘 뭐 줬더라? 얘 했었잖아. 아, 어마 장파다! 거울 장파. 맞다, 거울 장파였어. 좋은데? 지금 나한테 딱인데? 좋아요. 나는 훌륭한 어둠 마녀가 될 거야. 뭐 안 나오나? 출발! 자, 지옥 도착. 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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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. 아니, 거대화, 거대화 육 퍼센트 아니에요? 장파 광질보다 더 높지 않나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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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거대화가 너무 안 나온다. 다시 하겠습니다. 거대화, 어, 나오지마. 나오기만 해봐. 뭘 귀싸대기 때릴 거니까. 헝, 어, 나오지마. 어, 절대 나오지마. 아주 그냥 불 곤장 존나 때려서 바닥 기어다니게 해주겠어. 이건 달려야지. 와, 씨발, 아니 말이 되나? 이거 장파 똑바로 하고 있는 거 맞아? 어마 태업하는 거 아니야? 이게 왜 안 되지? Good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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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제 좀 잘 달리네. 이제 좀 잘 달리네. 어, 어, 왜 이렇게 안 보이냐? 달려, 달, 달, 달려. Good. Good. 아, 아주 good. 천 개. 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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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니, 아니, 마지막에 이거를, 아니, 아니.
십이억? Good! 어? 어? 뭐야, 막변 되는 거였어요? 막변도 되는 거였어? 소부랑 먹으면 막변이었어요? 아씨. 아, 그냥 넘겼네. 어이, 너무 아까운데? 아, 좀 빨리 말해! 이들은 말하는 게 너무 느려. 아, 나 어른 쇼핑 해야 되는데 이러면은 이러면 아이 쇼핑 해야 되잖아. 일단 장파 하나 사고. 지금 몇 주자야? 한 번 더 기회 있는 거 아니에요? 야, 그리고 이백오십 개 됐겠다. 아닌가? 지금 마지막이었나? 아, 마지막이었네. 근데 하나 더 살 수 있었는데 이백오십 원짜리? 아, 난 쓰레기야. 왜 이렇게 성급하게 넘기는 거지? 빨리 가서 구울 곤장 칠 생각에. 하... 광질 쿠키 없나? 와, 이거 레몬이면 대박. 아, 대박. 광질 뭐 없나? 자, 망롤. 아, 제발 뭐 좀 줘봐. 센티피드야. 라임이 센티피드. 라임이도 괜찮을 것 같은데. 둘 다 보물은 개같네. 아니, 얘는 음유시인, 얘는 보물 왜 이렇게 휘황찬란해? 아, 이거 고민되네. 둘 다 광질 잘 쓰는데 누가 더 오래 달, 라임이 더 오래 달리나? 자력 조금 더 크게 하기? 아, 뭐해. 에라이. 버프 들고 온 라임이 하자. 왜 질주를 안 하지? 라임아? 왜 질주를 하지 않는 거야? 아! 십오? 십오억이 잘 나온 점수가 아닌가? 왜 이렇게 등수가 쓰레기지? 등수가 왜 이렇게 안 올라가냐? 앞주자? 앞주자가 그렇게 쓰레기였나? 피스타치오. 일주자는 뭐였지? 의적? 의적은 잘했지. 달려! 계속 달려! 멈추면 안 돼. 어, 구간 여기 먹었다. 야, 아까 놓친 구간 아닌가? 와우. 더, 더, 더. 더, 더, 더. 더, 더, 더. 아, 점수차가 이거밖에 안 돼? 오, 한 판을 더 해야 되나? 아니, 등수가 너무 낮아서 근데 그냥 넘어가기가 좀. 바이스 아까 두 번 다 여기서 못 달렸거든요? 달리고 good. 됐다. 벌써 기록 갱신이다. 이거 기갱 안되면 구호를 개패겠습니다. 난 구호를 걸고 한 게임에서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어. 어? 야, 점수 훨씬 많이 나온 것 같은데? 아니, 부활 안 했잖아. 봐봐, 바로 갱신이잖아. 난 함부로 구호를 걸지 않어. 아. 와우. 아주 nice.
Good. 십팔억. 안 했으면 어쩔 뻔했냐. 헛찻! 아, 이십억 까비. 야, 훨씬 많이 나왔네. 어? 아, 근데 쿠키 너무 구리다. 얘도 부활이긴 한데 지금 광질이 자꾸 조금씩 끊기긴 해. 근데 기분 나빠서 하나 더 있으면 좋긴 한데. 에라이. 자, 이러면 진짜 광질 안 끊기겠죠? 이젠 안 끊긴다. 이젠 이젠 언제 출발해? 악셀을 밟아야 일단. 어? 아, 아 존나 늦게 출발하네. 아, 맞네. 레몬 방패 쓸걸. 삼각 할 거니까. 이번 삼각 할만하네. 아씨, 왜 자꾸 멈춰? 아니, 거대화 육 퍼센트 두 개인데 육 퍼센트 아닌가? 너프했나? Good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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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잘 나온다. 거대 잘 나온다. 아주 잘 나오는 중. 장애물이 없음. 광질 장하. 어? 야, 시나몬 잘 골랐는데? 이번 시즌 그냥 버프 요렇게 집으면은 부활하는 거 집으면 무조건 평타 이상이네. 일 등 쌉 가능! 그리고 일 등 맞지 솔직히. 아니 일주자의 의적 의적을 의적이 너무 사기긴 하다. 의적 스노우볼이 좀 크긴 해. 일주자 의적 집을 때부터 이미 이미 질 자신이 없더라. 미친 김굴! 어, 아 맞다. 앞에 소부락 까비. 베스트 굴! 물약 먹고. 그럼 그렇지. 딱! 아, 됐다. 이 정도. 자, 시원하게 레몬 한번 뽑아주세요. 최후의 십 주자. 십 주자 레몬 뱀 화이어. 근데 쿠키 자체도 좀 장파가 있어야지. 자, reroll 레몬. 아, 나 잠깐 뭐 뭐 남았지? 레몬 아니면 그냥 레전쿠 나와도 돼. 친구들아, 레전쿠 아무거나 나와도 돼. 제발. 아, 제발. 에픽 세 개면 나올 수 있잖아. 어? 초코바? 정글 전사? 초코바 할까? 초코바가 존나 멀리 갈 것 같은데. 어, 그리고 거울 두 배 이벤트. 초코바 또 광질 때 시너지가 괜찮거든요. 일단 광질만 하면 광질 자, 내가 써서 부숴야겠네.
일 등! 와! 와. 이십사억. 이 등과 꽤 큰 차이. 어? 일 등 컷 또 많이 높아졌네? 그래도 구십억대 아니었나? 사흘 사이에 또 확 높아졌네, 일 등 컷. 하지만 그거보다 내가 더 높았다. 난 쿠키런 신동이니까. Good. 근데 사실 의적빨이죠. 금수저 물고 태어나서 꿀 빨았네.